보육교사 2급 자격증이 필요하세요? 보육교사 재교육이 필요하신가요? 세종사이버대학교 아동학과를 소개합니다. 영유아의 건강한 발달과 더불어 부모의 성장을 돕는 보육 현장 전문가 양성. 아동학과의 특징. 아동학과의 우수한 교수님들을 소개합니다. 아동학과 졸업 후 취득 자격증. 졸업 후 진로. 학과 활동. 청소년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청사모 동아리. 세종사이버대 장학제도. 신편입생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. 혹시 옛날에 나의 꿈이 보육교사는 아니었나요? 지금 바로 당신의 꿈에 로그인하십시오.